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오늘은 신의탑 컨텐츠를 좋아하시는 독자분들에게 전할 소식입니다. 지금 만 구천팔백 대로 떨어졌고 앞으로 독자들이 더 떨어질 예정이지만 이만 명 라이브 당시 구월 말까지 약속드렸던 것 같습니다. 바로 신의탑 정주행 컨텐츠를요. 안 만들고 중도에 쉬다가 다시 만들고 해서 총 제작기간은 세 달 이상 걸린 것 같네요. 사진 캡처만 총 천백육십팔 번을 했고 대본 분량은 위에 보시는 움짤과 같습니다. 내용 설명에 대한 디테일은 떨어지지만 다시 정주행하시는 분들은 이해되실 정도로 내용 정리한 것 같아요. 이걸 녹음을 했더니 녹음 분량이 두 시간 오십 분이 나왔고 컷 편집을 하니 두 시간 분량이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라고 했지만 일 년 장기 휴재 전까지의 분량까지만 했습니다. 현재도 계속 연재가 되고 있는지라 적절한 커트 시점이 필요했습니다. 사실 캡처 따는 것만 했을 때는 와, 거의 다 했다 싶었는데 컷 편집, 자막, 사진 넣기 이 세 가지만 하는 간단한 영상 작업임에도 압도적 분량 때문에 많이 지체되었습니다. 배경 설명들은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은 아니므로 세계관까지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기존 요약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 영상 내용에 틀린 부분들이 있다면 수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백이십 분 분량의 영상을 팔 분씩만 쪼개도 열다섯 개의 영상이 나옵니다. 현재 팔월부 퇴사를 하고 백수 프리랜서가 된 저에게 유튜브 수익은 중요한 수입원이 되었기에 이 두 시간짜리 영상을 올리는 게 좀 부담이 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신의탑의 여론이 좋지 않은 상황에 구독자들의 이탈, 조회수의 급감들을 이겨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신의탑의 전개가 회복된다 하더라도 한번 이탈한 구독자가 돌아오기에는 현재 신의탑 폼이 좋지 않은 편이기도 하죠. 그래도 광고를 더 많이 붙일지언정 영상은 하나로 딱 구독자님들에게 선물하는 듯한 느낌으로 가려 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 광고를 좀 더 붙이겠지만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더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좋아요 수입니다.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영상의 전파가 잘 되기 때문에 내일 신의탑 영상이 올라올 시 지성이든 무지성이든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때나 때로는 기억을 되뇌고 싶을 때 생각날 수 있는 영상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일요일 십팔 시 업로드 예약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결같이 댓글 달아주시고 지지해주시는 독자분들 댓글 볼 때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하트 누르고 있습니다. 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